더덕 라라송님 한 개 고맙습니다. 유난히 긴 하루를 보내고 카작을 생각하며 잠이 들었다. 너무 피곤해서 꿈인지 아니면 자기 전에 드는 생각인지도 헷갈릴 정도의 형! 이것 좀 봐봐. 눈이 새하얘. 예쁘다. 신발끈이 자꾸 풀려. 형이 좀 묶어줘봐. 조심해. 멀리 가지 마. 조심하라니. 오히려 운동을 못하는 건 형이잖아. 형이 나보다 더 많이 넘어... 가자. 그리고 바닥에. 날이 따뜻해서 멀리 위... 어... 난 왜 형은 숨 막혀 나 가자. 창문 밖에 가자. 왜 도대체 가자 가자 왜? 어? 꿈인가? 너무 피곤했던 탓일까? 사 년 전 사고에 대한 악몽을 꾼 것이다. 하지만 카작, 내 동생. 잠결이지만 동생의 모습을 똑똑히 보았다. 창문 밖에서 날 바라보는 동생의 초콜릿. 한타님 열 개 고맙습니다. 그것도 꿈인가? 아니면 환상? 그래, 환상일 것이다. 가위에 눌렸다던가 그래서 헛것을 본 것일 거야. 어쩌면 어떠한 그림자를 동생이라고 착각한 걸 수도 있어. 나무 그림자를 사람으로 봤다든지 하는 것도 피곤한 상태라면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니까. 동생에 대한 걱정과 어제 쌓인 초콜릿 스물두 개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마을에서 느껴지는 알 수 없는 불안감들이 합쳐져서 나는 말도 안 되는 환영을 본 것이야. 하지만 걱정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다. 그 동생의 환영이 나에게 내려진 하나의 초콜릿이라면? 열다섯 개 고맙습니다. 나의 영적인 힘이 동생에게 닥친 위협을 느껴 무의식 중에 동생의 환영을 보게 된 것은 아닐까? 우리 집은 귀신집으로 소문이 났기에 짓궂은 아이들이 내가 없는 사이 동생을 괴롭히는 걸지도 몰라. 어쩌면 더 심한 일이 벌어질지도 몰라. 강도라든지 유괴라든지. 일단은 지금 그 집엔 어린 내 동생과 늙은 집 아주머니 둘밖에 없으니까. 마마미야님 열 개 고맙습니다.
우리 집 사정으로만 봤을 때는 강도가 들 일은 없겠지만 아주머니가 소유한 값나가는 세공은 몇 개 있다. 동생에게 보낼 편지를 썼다. 일이 끝나기 전까지 아무 일도 없기를 바람으로 바라는 마음뿐이다. 치아장님 열 개 고맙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억누른 채 몇몇의 주민을 따라 폐수도원으로 향했다. 이른 아침이지만 나무 그림자로 인해 어두운 느낌이 든다. 여기까지 동행해줘서 가마, 아, 고, 가마가 아니라 고맙습니다. 아, 수도원은 오른쪽으로 쭉 가면 되는 건가요? 말 씹혔네. 그래, 그렇지 뭐. 아직 겨울은 아니지만. 이곳이 바로 그 폐수도원인 건가? 전혀 수도원 같지 않은데. 자세한 건 안에 들어가 봐야 알겠지만 악령의 기운 같은 건 느껴지지 않는다. 안에 들어가 보면 알 수 있겠지? 나르작 씨를 오늘 폐수도원에 데려다 주셨다고요? 시간이 좀 이르긴 하지만 뭐 중요한 일일수록 빨리 하는 게 좋지요. 제가 만든 부적은 드렸나요? 아, 그렇습니까? 손님을 보냈으니 저라고 가만히 있을 순 없지요. 저도 저 나름의 준비를 할 테니 하녀에게 목욕 준비를 서둘르라고 해주세요. 손님에게 예의를 갖추고 마을을 지키는 게 지주되는 사람의 도리니까요. 촛불이 있다. 계단에 있는 덤불들을 태울 수 있을 것만 같다. 성배가 있다. 물이 담겨져 있다. 아유, 초콜릿 감사합니다. 일단 게임 진행을 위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튼튼해 보이는 널빤지가 있다. 덤불들과 거미줄을 불태웠다. 성배에 남아있는 물을 부었다. 불씨를 꺼트렸다. 널빤지로 바닥을 고정시켰다. 안전하게 건널 수 있을 것 같다. 널빤지와 성배의 촛불은 쓸모없게 되었다. 물건들을 모두 버렸다.
풍경 그림이다. 그림의 안쪽에 미묘하게 굴곡이 있다. 상자 안쪽에 작은 나이프? 작은 나이프를 챙겼습니다. 촛대 쓸만해 보이진 않는다. 뭐야 이건? 초콜릿 감사합니다. 열리지 않는다. 엘리베이터다. 지금은 작동하지 않는데요. 다른 쪽 가볼까요? 뭐야? 약도가 있다. 건물의 간단한 설계도. 약도를 얻었다. A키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다. 어우, 초콜릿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A, B, C, D. 어, 잠깐만요. E, O, 뭐야? A, E, I, O, U? 뭐야, 이거? 어? 나중에. 아! 칼로 안쪽을 찢어냈다. 작은 열쇠를 얻었다. 작게 노란색 태그가 붙여져 있다. 문을 여는데 쓸 수 있을 것 같다. 어, 피가, 피가 나와. 초콜릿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딱 맞아 떨어졌다. 세이브하고 들어가자. 뭐야. 딱, 딱히 특별한 점은 없다. 기름 냄새가 난다. 녹슨 쇠가 붙-, 섞여서 그런지 붉은 빛이 돈다. 작은 물병이 있다. 작은 물병을 얻었다. 동화책 말하는 고양이가 있다. 책갈피. 책갈피를 끼워 넣었다. 읽는다. 말하는 고양이.
농부가 청년에게 말했다. 청년은 어딘가에서 길 따라온 여행자이고 마을에서 처음 보는 얼굴로 말수가 없었다. 마을에 아주 무서운 고양이가 있다오. 마을 사람들은 한 명씩 잡아먹으며 자신의 신체 부위를 마을 사람들의 것과 하나씩 바꾼다오. 첫 번째 날은 손, 그 다음은 발, 그 다음 날은 다리. 그런 식으로 그 고양이는 점점 사람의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다고 하오. 당신도 그러니 그 고양이를 만나지 않도록 조심하도록 하시오.
하고 말하자 말없는 고, 그 청년은 농부를 꿀꺽 잡아먹고는 농부의 목소리로 말하며
오늘도 참 맛있었지. 오늘도 참 맛있었지. 오늘도 참 맛있었지.
하고 또다시 어딘가로 길을 떠났다.
그래요? 화장 창문. 샹들리에 안쪽에 등유 기름을 작은 병이 나왔다. 오케이. 기계 사이에 고정되어 있다. 가져갈 수가 없다. 어? 뭐야 이거? 이거를 먼저 풀어야 되나? 모음과 자음? 모음과 자음이라. 어떻게 해야 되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 아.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어.
뭐야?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종이 얻었다. 뒤질래? 깝깝하다고 하지 마! 나도 내 손이 깝깝하니까. 이건 뭐지? 어떻게 저 아이템 보는 거야? 맘마미아님 고맙습니다. 아, 어디 보자. 기계 사이에 고정된 걸 어떻게 잡아? 아! 와! 어, 맞잖아. 아! 그렇구나. 에이 사, 씨 이, 디 삼, 비 삼. 그러니까 A가 사고, C가 이고, B가 삼이고, D가 삼이야. 뭐야? 사, 삼, 이, 사? 잠깐만. 사, 삼, 이. 고정이 풀렸다.
열쇠가 딱 들어맞는 듯하다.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되었다. 물건들은 모두 쓸 필요가 없어졌다. 세이브해야지. 위층으로 가는 통로. 열쇠가 없어 들어갈 수가 없다. 서적이 있다. 읽는다. 령에 대하여. 령은 생에 아직 미련이 있어 저승으로 가지 못한 존재이다. 그렇게 령이 생전에 좋아했던 물건이나 노래는 령을 좀 더 뚜렷이 볼 수 있는 매개체가 된다. 지도가 있다. 아... 국내 게임이래요. 문서에 따르면 이 집 주인은 음... 잠겨있네. 무언가 희미한 게. 초콜릿 고맙습니다. 헛것을 본 건가? 시계가 있다. 건드려 봅시다. 안쪽에 열쇠가 있다. 열쇠를 얻었다. 문을 여는데 쓸 수가 있을 것 같다. 문을 열기 위해서 뭔가 필요한 듯 보인다. 엘리베이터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건드려보자. 뭘 쪼개? 특별한 점은 없어. 잠금? 시계? 세... 오른쪽, 가운데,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잠금이 해제된 듯하다. 안쪽에는 붉은 구슬. 더 이상 건드릴 필요는 없다. 아, 인형이 눈방향! 오. 따나니야 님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아직 안 가지지? 붉은 구슬 어디, 어디였을까? 이 비밀번호를 맞춰야 되는데? 이거 보여요? 여러분들? 보입니까? 하나도 안 보여. 가자. 털실. 빨간색, 파란색 구슬이 있다. 어째서? 요즘 털실로 스웨터를 짜는 재미에 푹 빠져버렸어. 언니와 동생 아버지에게 겨울이 오기 전까지 하나씩 만들어줘야지. 초콜릿 감사합니다.
헐, 이쪽에도 있었구나, 여기. 아, 딱히 특별한 거 없는데? 어, 뭐야. 로니에트? 안경의 알이 한쪽밖에 없어. 뭔가 이상한 기운이 흐른다. 로니에트를 쓴 상태에서 특정 물체나 장소를 조사하면 무언가를 볼 수 있을 듯이 S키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이건 뭐야? 용선 없어. 일구오사, 일구삼삼. 녹색 구슬이 있다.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드래곤볼 하는 건가요? 무슨 구슬을 이렇게 많이 모아? 그만 모아! 그만 모아, 그만. 아, 구슬을 이제 넣을 때가 됐나요? 아, 저기네, 저기. 아이고, 저쪽에. 장치, 맞떨어진다. 드나들 수 있을 것 같다. 좋아요. 세이브하고 들어갑니다. 거울이다. 아, 이게 그 지주, 주지가 아니라 지주. 요즘 들어 막내딸이 다른 자매들과 싸우는 일이 잦아졌다. 한참 싸우면서 클 나이이니 문제될 건 없지만 곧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소문을 들었다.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만큼 이 마을만은 안전하기를 기도할 뿐이다. 예감이 좋지 않다. 책상 서랍 열어봐. 열쇠가 들어있다. 오래된 것 치고는 상태가 좋아 보인다. 화려한 열쇠. 와, 이제 갈 수 있겠네요. 이 건축물은 십육 세기에 지어진 수도원을 성가자가 사들여 여행객을 위한 숙소 및 어, 어, 틀렸네요. <laughs> 저기 저택으로 개조한 용, 공간이다. 총 칠 층의 공간? 바로 이 건물에 대한 얘기인가? 왜 층들마다 모양새가 다른지도 이해가 가는군. 위층으로 올라가게 될 수 있다. 물건들은 모두 쓸모가 없어졌어. 정상진행. 어렸을 때부터 다른 동생들도 많았지만 나는 카작이랑 제일 친했다. 형, 나 숙제하는 거 도와줘. 어? 숙제? 응, 리리차 누나는 화만 낸단 말이야. 그래? 어디가 어려운 건데?
본다고 알기나 해? 오빠, 어차피 공부도 못하잖아.
그래도 카작이 푸는 걸 내가 못 풀 리가 없잖아.
뭐, 풀 수 있든 없든 별개로 숙제 정도는 스스로 해야 하는 거 아니겠어?
그래도 다 같이 차근차근 풀어보자. 리리차, 너도 도와줘.
치, 오빠는 너무 물러 터졌어.
다른 동생들도 정말 좋아했지만 난 어렸을 때부터 말수가 없는 편이라 카작이 나에게로 와 제잘제잘 무언가 말을 하고 난 가만히 그 목소리를 들어주는 일. 나한테 그것이 너무 즐거웠다. 형, 집에 오니 어때? 학교는 다닐만 해? 어, 네 명이서 한 방에 살아서 너랑 유르작이랑 나랑 이렇게 셋이 있을 때 비슷해서 별로 불편하진 않아. 다행이다. 유르작 형이 또 리리차 누나랑 싸웠어. 불쌍한 유르작. 리리차한테 엄청나게 쓰였겠구만. <laughs> 리리는 여전하구나. 오랜만에 돌아왔는데도 모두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야. 내일 아침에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모두 형이 학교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해하니까. 엄청난 질문 공세에 시달려야 할걸. 그건 그렇고 이번에 집에 내려온 김에 숙모님 집에도 들리려고 하는데 카작, 너도 같이 갈 거지? 저번 연휴에 아파서 못 갔잖아 넌. 즐거운 시간은 빨리 사라지고 이제 카작은 나에게 말을 걸지 않는다. 사고 이후 말을 하지 않는 게 실어증일 거라는 생각도 해봤지만 그 아이의 눈동자에서 느껴지는 원망, 나를 일부러 피하는 게 분명해. 게다가 카작은 사고 후엔 밖으로 나가는 걸 꺼려해서 친구들도 이웃들도 모두 다 만나지 않게 되었기에 아무도 카작을 보듬어 줄 사람이 없게 되었다. 카작, 미안해. 오늘은 좀 더 일찍 켰어요. 이제 방송을 일찍 킨 이유는 어, 빨리 끝내고 싶었어요. 부수고 들어가야만 할 것 같다. 세파이프나 도끼보? 인기척이 들린다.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열쇠 구멍의 틈새로 안을 살펴보았지만 어두워? 뭔가가 움직이는 소리가 난다.
저 밖에 누군가 계신가요? 저 대답 좀 해주세요.
대답을 해볼까? 세이브를 해야 돼?
안쪽에서 들리는 건 어린 소녀의 목소리. 딱히 위험해 보이진 않는다. 만일 귀신의 목소리라 해도 소녀 한 명 정도는 쉽게 성불할 수 있을 것이다. 저, 안녕하세요. 일단 목소리는 어리게 들리지만 혹시 어른일지도 모르니 존대를 했다. 안쪽에 새진 목소리가 잦아 들어왔다. <clears throat> 저 수상한 사람이 아니, 아닙니다만.
어? 그렇게 말하니 오히려 더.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뭔가 이상한 말을 하려. 아니, 어쨌든 왜 그러십니까?
발이 안 움직여져요.
혹시 다치신 건가요?
잘 모르겠는데요.
문이 잠겨 있어서 그런데 열어주실 수 있으신지요?
잘 안 되네요.
발이 다쳤다 해도 천천히 기어서 문 옆으로 오시면.
딱히 다쳤다고 한 적은 없는데. 뭐랄까, 발이 아예 발이 발이 껴버렸다고요!
어, <clears throat> 그, 그, 그러면 부수고 들어가겠습니다.
안 돼요. 위험하단 말이에요. 부수는 건 바닥이 무너져, 무너지기라도 하면 건물이 오래돼서 약하니까 문틈새를 벌릴 순 없나요?
노력해보겠습니다만 시간이 좀 걸릴지도 몰라요. 저 무서우시다면 크게 노래를 불러드린다든지 기도문을 외워드린다든지 제가 멀리 있어도 안심이 될 수 있게.
딱히 무섭진 않으니까 빨리 해주세요.
아, 저장 같은 곳에다 해버렸어. 색깔 암호? 뭔 소리야? 어, 방금 발소리 나는데? 유서, 오늘로써 곤충으로 생을 마감할 것이다. 이런 곳에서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 그녀에게 받은 나무 블록들은 색깔 암호를 걸어놓은 채로 공구함에 넣어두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유치한 블록 같은 건 신경 쓰이지도 않겠지. 나한테만 소중한 기억일 뿐이야. 구 년 전 내전으로 그녀는 죽었지만 아직도 나를 괴롭게 한다. 증오해. 아름다운 얼굴과 태도로 날 능욕했어. 유리창 너머로 정원의 모습이 보인다. 아, 유리창이야? 부숴야 되는구만. 저 위에 뭐가 있는데. 화려한 석재? 손도끼다. 아니, 난 그냥, 그냥 보고 싶었을 뿐인데 왜 손도끼로 저걸 부수냐고. 미친 거 아니야. 부수지 말라 했잖아, 아까 여주인공이.
오른손에는 칼이 쥐어지고 어지러운 눈은 가리워졌는데 왜 너의 마음은 평정치를 못하느냐? 몰라요. 작은 프레스기? 문의 잠금. 아, 이쪽이었구만. 여기 가보자. 부셔! 아까 전처럼. 아, 이거 또 어떻게 해야 되냐. 투에다 하자. 쇠파이프? 저 쇠파이프 같은 걸 찾았는데 이걸로 어떻게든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잘 안 되는데 끝이 뭉툭해서 문틈 사이로 잘 들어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어떡하지? 아, 옆방에 프레스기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두껍지만 않으면 구부려 드릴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럼 죄송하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 프레스틱인가 뭔가 그건 어딨지? 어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아, 왼, 아, 오른쪽인가? 에? 어딨어, 어딨어? 프레스틱인가 뭔가. 옆방이라 했잖아. 아, 여긴가? 저 쇠파이프를 구부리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Afreeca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